흑석동 이전을 앞두고 본동 지역 주민과 감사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행사장 입구에는 함께한 추억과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는 감사의 응원 메시지 부스 활동을 진행하였으며 NH선물의 지원으로 준비된 점심 식사를 나누면서 다양한 이야기 꽃을 피웠습니다. 또한 후원업체와 참석하지 못한 가정에는 종사자들이 직접 방문하여 수육 도시락과 답례품을 전달하였습니다. 동작 SOS 스마트 봉사단의 성과 공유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지역사회를 향한 선한 나눔이라는 마음을 갖고 모였던 참여자분들과 함께했던 시간들에 대한 소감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취약계층 어르신과 만나는 동안 교육을 넘어서 스마트폰이 어려워 답답했다는 어르신들의 마음까지 어루만지며 서로를 이해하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갔던 기억을 오래도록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말 나들이 어르신들의 수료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수료증 수여와 복지관 외부에 전시된 시화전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1년여 동안 열심히 공부하신 우리 어르신들을 향한 직원분들의 따뜻한 손편지와 졸업사진을 대신한 단체 사진을 전달해드렸습니다. 11월 생신잔치는 동작구 자원봉사센터 아코디언 공연팀의 아름다운 선율로 본동에서의 마지막 생신잔치를 정겨운 분위기로 장식하였습니다. 더불어 청년카페와 미래푸드 시스템에서 케이크와 귤을 후원해주시며 본동에서의 마지막 생신잔치에 풍성함을 더해주셨습니다. 이웃의 발견 참여자 사업평가회를 통해 그동안의 활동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 감사장과 꽃다발을 전달하였습니다. 한 해 동안의 활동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운영 방향을 함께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23년 노인 일자리 참여자를 대상으로 하반기 참여자 간담회가 진행되었습니다. 1년 동안의 활동 소감과 서로에게 전하고 싶은 말들을 작성하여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노인 일자리 참여자분들의 의견을 수용하는 흑석종합사회복지관이 되겠습니다. 이웃의 발견 참여자분들과 가을을 맞이하여 지역 주민과 집 주변을 산책하고 함께 점심을 먹으며 나들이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가벼운 산책이었지만 오랜만에 외출을 통해 답답했던 몸과 마음을 환기하기에 충분했고 맛있는 점심을 함께 먹으며 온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